안녕하세요. 노가리샘의 삼삼한 삼분썰 정스런입니다. 잘 지내셨어요? 오늘은 저랑 수다 좀 떠실래요? <laughs> 어, 알라딘의 요술램프가 있어요. 지니가 딱 나타났어요. 어떤 소원 빌고 싶으세요? 세 가지 딱 들어준대요. 그런 거? <laughs> 그런 거? 네. 저는 내 시간 좀 줘! 라고 할 것 같아요. 내 시간. 내 시간이 뭐지 도대체? 내 시간? 자꾸 그 내 시간을 갈구하게 됐어요. 엄마가 된 이후로. 그리고 그 두 아이를 집에서 온전히 <laughs> 키워내면서부터 더 그 갈구함은 되게 강해졌고요. 두 번째 소원은 내 뜻대로 좀, 내 뜻대로 좀 일이 이뤄졌으면 좋겠어. 지니야. 뭐 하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게 없어. 그렇게 이루어지지가 않아. 아이랑 살면서, 음, 집에 있으면서 엄마이면서 보통 내가 계획했던 것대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, 무기력함, 힘듦이 있었어요. 그리고 세 번째 소원은 아, 나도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다. 해야 되는 일 말고, 참 아가들한테 미안하네 오늘은. 아이랑 놀고 책 보고 아가랑 맛있는 밥 먹고 이야기 나누는 것 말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다 지니야. <laughs> 이렇게 제 소원 세 가지를 말할 것 같은데요. 그런데 그래요. 아무리 훌륭해 보이는 책 육아를 하고 배려 육아를 하고 뭐, 뭐 자연 육아 이런 거를 한다 해도 엄마가 힘들고 엄마가 막 눈물이 시시때때로 터져 나오고 막, 막 그런데 응? 우울한데 의미 있을까요? 엄마가 숨통이 트일 새가 없고 엄마가 막 뭔가에 막 계속 눌려 있고 뭐 뭐라고 딱히 말할 수는 없는데 신랑하고 자꾸 싸우게 되고 불만이 쌓이고 나도 그걸 잘 모르겠고 그런 상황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지니가 나타났다고 생각하고 세 가지 소원을 빌어보세요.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요? 이루어지지 않을까요? 저는 근데 이 세 가지를 생각해 보면서 지니를 못 만났어요, 실은. 그래서 제가 그냥 그거를 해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그 세 가지 소원을 어떻게 이뤄나갔는지 어, 책과 이야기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어, 솔직히 저는 어, 화장실에서 일 볼 때, 샤워할 때조차도 벌컥벌컥 애기들이 문 열고 얘기하고 진짜 눈물 나는 줄 알았어요. 너무 그랬어요. 그냥 그 안에서라도 그냥 아무 소리가 없는 곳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듣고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고 있고 싶다 라고 느낀 적이 있거든요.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세요? 음. 그리고 내 뜻대로 좀 내가 좀 원하는 대로 계획한 대로 뭐가 좀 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글쓰기가 됐든 책 읽기가 됐든 뭐 쇼핑이 되었든 수다가 되었든 하고 싶은 일을 좀 하고 싶다 하는 그런 소원들. 오늘은 그 소원들 생각해 보면서 힘내요. 언젠가 이루어지겠죠. 이룰 수 있겠죠. 그쵸? <laughs> 힘내요.